안녕하세요. 디지털 콘텐츠학과 영상동아리 디콘 방송부입니다. 디콘 방송부에서 이천이십삼 년도 신입부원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디콘 방송부에 들어오면 어떤 점이 좋을까요?
이곳에서는 선후배가 멘토멘티가 되어서 학교 생활과 다양한 프로그램 공부 꿀팁 등을 배울 수 있습니다. 진로를 준비하면서 다양한 디지털 분야의 현장 체험학습과 기업 탐방을 통해 정보를 수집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학과 행사 영상을 만들어 특별한 추억을 간직할 수 있고 포트폴리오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럼 디콘 방송부는 무엇을 하나요?
디콘 방송부에는 다섯 개의 부서가 있습니다. 기획부는 전체적인 영상의 시나리오를 구성하고 컨셉, 콘티 등을 계획하여 스토리 보드를 만듭니다. 기획부는 총감독의 역할을 하며 촬영하고 편집을 감독합니다. 영상부는 스토리보드에 맞게 영상을 촬영합니다. 체육대회, 엠티 등의 학과 행사 때도 촬영을 합니다. 편집부는 프리미어 프로, 애프터 이펙트 등 프로그램을 다루고 배울 수 있습니다. 다양한 효과들을 찾아 영상의 퀄리티를 높이는 작업을 합니다. 미디어부는 음악 효과음 등 오디오 자료를 찾고 영상에 추가합니다. 녹음이 필요할 시 녹음 작업도 진행합니다. 홍보부는 영상에 사용할 다양한 템플릿, 캐릭터, 자막 등을 만들고 배치합니다. 또한 에스엔에스에 올릴 카드 뉴스를 제작하고 유튜브와 인스타그램을 관리하고 운영합니다. 이천이십삼 년을 알차게 보내고 싶다면 디콘 방송부로 오세요.